요즘 그 돼지 열병 때문에 참 그 좀 그래요, 그죠? 태풍 미티, 미틱 맞나? 미틱 때문에 전국에 열 명 정도가 죽었다고, 그리고 뭐 산사태로 죽기도 하고 돌아가신 분이 적지가 않아요. 이렇게 자, 큰 자연재해는 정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많이 조심하고 뭐 한다고 해도 이렇게 그 많은 사람들이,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 생을 마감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몸이 아프거나 재산적 피해를 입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자연이 나쁜 건 아니지만 어, 자연재해가 때로는 이렇게 우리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입기도 하고 그래요. 어, 인재이기도 하고 또 자연재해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돼지 열병을 보면서 참 그래. 어제 뉴스에는 그런 예전하고 좀 다르게 뉴스가 나온 게, 어, 이렇게 이제 살처분 되는 것이 좀, 어, 좀 가슴 아프다는 식으로, 어, 그와 비슷하게 뉴스에서 거론되는 걸 보고, 어, 우리 한국 사회도 이제 동물의 인권도 점점 조금씩 조금씩 더 생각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에는 우리가 살처분되면, 어, 그냥 이제 그 병에 걸린 돼지만 죽겠지, 아니면 거의 대부분 병에 걸려서 죽겠지, 예, 그리고 살처분 시키겠지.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우리도 알게 됐죠. 한, 한, 한 돼지가 전염병에 걸리면 그 축사나 그 일대는 그냥 다 살처분된다는 거. 그래서 수십만 마리 예, 돼지나 닭이나 이런 그 동물들이 살처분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많이 알고 있죠. 또 뭐 그것을 부당한 건 알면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살처분 안 시키, 시키는 걸 반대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시키는 걸 그냥 두고 볼 수도 없고 좀 그렇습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에 전염병을 극복한 거는 그래 오래되지 않아요. 뭐 고대에 전염병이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전염병이 그 대단히 창궐하게 된 것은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이제 전염병이 많아지게 됐죠. 특히 농경사회가 되면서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면서, 어, 또 위생관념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요. 또 가축을 또 키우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전염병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어요.
특히 이제 도시화가 많이 되고 인구가 증가하는 중세에는 뭐 이 전염병이 나라의 <laughs> 나라의 운명을 휘청휘청, 전염병 한 번 걸리면 인구의 삼분의 일이 슉 이렇게 죽게 되는, 그래서 전쟁을 하다가도 전염병 때문에 <laughs> 막 이기다가도 전염병 때문에 다 이제 지게 되는 그런 일도 또 적지 않게 많았어요. 우리는 굉장히 많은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죽은, 죽은 사람이 그렇게나 많았는데도 지금 사람들은 그걸 상상을 못하죠. 우리 조선시대 때 뭐 임진왜란도 굉장히 많은 사상자를 냈지만 조선시대 때 한 번씩 이제 특히 십팔 세기 초에 이르면 전염병 한 병 걸려서 거의 뭐 삼분의 일의 인구가 거의 사라질 만큼이나 <laughs> 크게 전염병이 돌았던 때도 있었어요. 물론 그 이전에 한 번씩도 그랬지만 서양은 더욱더 페스트에 흑사병에 콜레라에 뭐 이렇게 흑, 적, 또 이렇게 폐, 폐렴에 가지가지 전염병으로 음, 이렇게 어, 저 아메리카 대륙의 인디안들도, 아, 인디안이 정말 많았거든요. 인디안이 원주민이죠. 원주민이 엄청 많았는데 지금 원주민 몇 명 안 된다, 안 되잖아요. 근데 일설에 의하면 이제 전염병으로 원주민들이 많이 죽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물론 이제 그 서구 열강들이 가가지고 사냥하듯이 그렇게 인디안들을 이렇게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도 있지만 전염병의 영향도 적지 않았다고 그러죠. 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영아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중세 시대 때는 아이를 병원에서 낳으면 네 명 중에 한 명은 죽었어, 아이가. 그래서 집에서 낳는 게 차라리 더 나았어요. 근데 나중에 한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동안을 그렇게 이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죽어나갔거든요. 왜 그런지 몰랐어. 나중에 이제 십팔 세기, 십구 세기쯤에 그것도 굉장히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 원인이 밝혀졌어요. 의사들이 이제 사람 수술을 하고 하다가 와가지고 이제 산모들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 아직 피가, 손에 피가 가득해. 그걸 그대로 <laughs> 이제 아이를 받고 하니까 죽는 거예요. 아이도 죽고 엄마도 죽고. 또 여기서 애 받다가 또 다른 데 가서 또 받는 <laughs> 거예요. 손을 전혀 씻지 않아가지고 그게 이제 균이 그 어, 균이 옮겨져서 패혈병에, 패혈증에 걸려 죽는 산모가 그렇게 많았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의학적, 음, 의학적 무식으로 인해서 잘 몰라서 생기는 그런 인재가 굉장히 많았어요.
전염병이 극복된 건 얼마 안 돼요. 굉장히 오래전에 전염병이 극복된 걸로 생각하잖아요. 페니실린이 개발이 되면서 푸른 곰팡이 균에서 페니실린을 개발을 한 거예요. 그때가 천팔백이십팔 년이에요. 아니, 천구백이십팔 년. 백 년도 아직 안 됐어. <laughs> 그리고 그것이 상용화된 건 천구백사십 년이나 돼야지 상용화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까지만 해도 전염병으로 죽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던 것이죠. 어, 페니실린이 개발되고 또 그것이, 예, 그것이 다 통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걸 또 이제 다른 거랑 이렇게 합성해가지고 변화시키고 해서 사람들에 대한 어느 정도 이렇게 전염병들은 거의 대부분, 어, 구십구 퍼센트를 잡았죠. 정말 대단하죠. 음, 아직도 뭐 사스나 뭐 다른 이런 그, 그 이랍, 아랍 지역의 그런 뭐 그런 게 얼마 전에 있었지만 그런 것들은 쉽게 되지 않았지만 거의 대부분의 전염병은 잡았어요. 그런데 돼지 <laughs> 가축에 대해서는 아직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몇 년 전에는 이제 우리 그 닭 살처분 되는 걸 엄청 많이 봤죠. 지금은 돼지 살처분, 이게 이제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사이에, 어, 돼지 열병이 얼마나 많이 진행됐는지 중국은 벌써 오래됐어요. 중국은 돼지 열병 때문에 거의 모든 돼지들이 다 살처분 당했을 정도예요. 어, 세, 우리 지구상에서 돼지 고기를 제일 많이 먹는 사람들이 오천 톤, 오억 톤이라겠나? 뭐, 뭐, 그 엄청나게 많은 양을 소비하는 국가가, 그러니까 전 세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를 돼지고기 소비를 하는 데가 중국이에요. 중국 사람이 돼지고기를 그렇게 많이 먹어. 그런데 열병이 걸려서 다 죽었어요. 그래서 돼지고기를 받질 못해가지고 가게들이 문을 닫고 뉴스에도 나왔잖아요. 조금 나온 걸 가지고 서로 쟁탈전 벌인다고 말하는데 그 경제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타격이 크죠. 그 미중 무역전쟁이 심하잖아요. 어, 그런데 이 시진핑이 어쩔 수 없이, <laughs> 어쩔 수 없이 무역전쟁 때문에 서로 이거 서로 수입 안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많거든요. 아, 미국 농산물 안 사! 이래. 미국에서 관세를 몇십 프로 딱 때린다니까 우리도 미국에서 들어오는 거 관세를 많이 붙이고 심지어 수입 안 할 거야! 라고 하는 것 중에 돼지고기가 있었어요. <laughs> 돼지고기. 근데, 근데 어떻게 돼지 열병이 걸려서 다 죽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중국 정부에서 어쩔 수 없이 미국에 뭐 싹싹 빌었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할 수, 그럴 수, 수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래 이제 어, 심지어 이렇게 국가 간에 에, 그런 어, 국가 간의 어떤 그 무, 외교에도 이렇게 영향을 미칠 만큼 돼지 열병은 상당히 심각해요. 그게 북한으로 넘어온 거예요. <laughs> 북한으로 돼지 열병이 북한으로 쳤는데 북한에도 돼지가 없어. 그래서 북쪽으로부터 내려오잖아요. 이게 지금 어, 파주 일대 이제 돼지를 모두 다 살처분한다고 그러죠. 한 마리도 남김없이 다 살처분한대. 심지어 지금은 어, 멧돼지, 산의 멧돼지에서 열병 확정 판정이 받았다고. 이러면은 이거 큰일 난 거예요. <laughs> 이러면은 아니, 멧돼지가 그 한 마리만 있, 있진 않았을 텐데 멧돼지는 또 이동거리가 굉장히 넓잖아요. 야, 큰일이다 이거 정말. 예, 비상, 국가 비상사태다 이거는. <laughs> 조국 사태보다 지금 더 중요한 거, 중요한 게 돼지, 돼지고기 사태다 이거. 어, 무고한 돼지들이 그 살, 살처분 되지 않으면 좋겠어요. 물론 인간에게 먹히기 위해서 사육돼, 사육되는 그것조차도 사실은 바람직하지가 않은데 돼지 입장에서는 차라리 죽는 게 더 나을까? <laughs> 참, 그 엊그저께도 말했지만 뭐 차라리 단백질 배양 기술이 많이 발달돼서 우리가 육류를 에, 고기, 살아있는 고기에서 이렇게 그 육류를 먹지 않고 그냥 배양된, <laughs> 배양된 단백질에서 그냥 채취하는 날이 빨리 오면 좋겠어요. 자, 사십사 페이지. 제가 부처가 될 적에 지상이나 허공에 있는 모든 궁전이나 누각이나 흐르는 물이나 음, 꽃과 나무나 나라 안에 있는 일체 만물은 모두 헤아릴 수 없는 보배와 백천 가지 향으로 이루어지고 그 장엄하고 기묘함이 인간계나 천상계에서는 비교할 수 없으며 그 미묘한 향기가 시방세계에 두루 풍기면 보살들은 그 향기를 맡고 모든 부처님의 행을 닦게 되리니 만약 그렇지 않다면 저는 차라리 부처가 되지 않겠습니다. 이, 이렇게 극락세계가 이렇게 그려졌다. 좀 문장이 기니까 지금 무슨 말을 한 건지 잘 모를 정도로, 예, 나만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문장이 길어지면 지금 어이, 뭐, 무슨 좋은 말씀을 하시긴 한 것 같은데, 예, 잘 그려지지가 않아요. 보면. 예, 그냥 궁전이나 누가 흐르는 물 꽃과 이런데 그, 어, 백천 가지 향으로 이루어지고, 어, 정말 향내 나는, 음, 그런 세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 참 쉬울 텐데 어디 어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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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으로 이루어지고 또 장엄하고 기묘함이 인간계나 천상계에 비교할 수 없고 미묘한 향기가 시방세계에 두루 풍기면 그때 그 보살들이 향기를 맡아. 그러니까 미묘한 향기가 온 세계에 두루 하면 뭐 누각이나 아니면 천상계나 인간계나 그 향기가 음, 두루 하면 보살들이 그 향기를 맡고 부처님의 행을 닦게 된다. 향기가 법문이 되는 거예요. 아, 묘한 향이 나네. 아, 너무 좋아라 하면서 이제 보살, 나도 남을 위해서 살아야지 라고 이렇게 어, 향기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라고 그러죠. 말만, 말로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아니죠. 몸으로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향으로도 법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계향, 정향, 해향, 해탈향, 해탈향, 지탈, 지견향도 그런 향, 향, 은근히 사람에게 풍기는 그런 인격의 향기로, 그런 향기로 어, 나 스스로를 정화하고 남도 정화하고 이렇게 그 향기가 극락세계에 나는 것처럼 우리 세상에도 그런 향기가 막 이렇게 백천 가지 미묘한 향기가 나서 그 향기를 맡은 모든 어, 생명들은 보살도를 닦는, 발보리심에서 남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지혜를 닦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길, 어, 또 이렇게 우리가 황룡사에 있으면 황룡사의 향이 가득해지기를, 여러분들이 향공향은 법당에서 잘 못 올리지만 그래도 어, 마음속으로 어, 아금지차 일주향, 내가 지금 한, 한 자루 향을 사러 오니라는 게 아금지차 일주향이거든요. 변성무진 향계, 변해가지고 온 세상 끝없이 가득하게 향의 구름을 이루게 하소서라고 하는 건데, 내가 지금 여기에서 향 한 자루를 피우면 이 황룡사의 모든 황룡사에서 백천 가지 미묘한 향기가 나오고 이 향기를 맡은 생명들은 저절로 마음이 평온해지고 보리심을 이루고 보살도를 닦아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행동하게 되길. 또 여러분들도 집에 가서 그렇잖아요. 집에 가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합장을 하고 우리 집안을 생각을 하면서 여기가 백천 가지 미묘한 향이 슉 퍼져서 집에서 향 한 번씩 피워도 좋아요. 여기 뭐 이렇게 만 원짜리 향이 있어요. 어, 그, 그 진관이라는 향이라든지 뭐 보림이라는 향이든지 비슷, 뭐 이렇게 그, 그게 어느 회사더라? 회사 이름을 잊어버렸네. 해인사의 원당암 스님이 만드는 향, 향인데 그 정도 향이면은 오천 원짜리도 만 원짜리도 좋거든요. 그 향을 사가지고 집에서 한 번씩 이렇게 그 여기서도 팔아요. 예, 예, 그, 그, 해 무슨 스님인데? 하여간에 이제 여기서 파는 게 그거예요. 예, 그 스님이 파는 건데 한약의 그런 것들을 재료를 해가지고 향을 만들어요. 그래서 어, 향이 냄새가 꽤 좋아요.
그런데 향도 너무 많이 피우면 별로 좋지는 않아요. 그냥 한, 하루에 한 번 정도 집안에 정화를 시킨다 생각을 하고 한번 피우고, 이 향기가 우리 집안에 가득해서 우리 가족들이 이 향 내음에 백천 가지 향으로 가득해서 가족들이 마음이 편안해지고 건강해지고 그리고 남을 위한 삶을 살게 해주소서. 또 우리 동네가 어, 옥교동이, 어, 신정동이, 무슨 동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곳이 백천 가지 향으로 가득해서 이곳에 있는 모든 생명들이 보살도를 닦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마음을 가지면 마음이 정말 편안해지고 넓어지고 그렇습니다. 향으로 법문을, 법문이 된다 라니까 요즘 사람들은 목욕 안 하는 사람은 없죠. 뭐 다 깨끗한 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그 몸에서 나오는 향기뿐만 아니라 마음에 나오서, 마음에서 나오는 향기가 변성무진 현운계 온 세상에 가득하게 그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더 이상 돼지열병이 퍼지지 않게 열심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